안녕하세요. 베스트 인테리어입니다. 어, 날씨가 추워지니까 음, 수도가 어는 집들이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앞전에 동파 예방하는 방법 영상을 올렸었는데 어, 이번에는 해빙하는 어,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해빙기는 스팀 해빙기라고 하는 건데요. 이거는 플라스틱에 있는 배관에 얼어있는 배관을 녹일 때 사용하는 스팀 해빙기입니다. 어, 그리고 전기가 통, 통하는 배관, 동관, 쇠파이프 등은 용접 해빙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어, 현재는 대부분 피브이씨 재질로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스팀 해빙기가 많이 사용이 됩니다. 네, 지금 현재 이제 계량기 앞이 돼 있는데요. 어, 수도가 어는 경우에는 이, 이 수도꼭지가 잘 안 돌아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지금 여기는 조금 돌긴 하는데 얼어 있으면 이 밸브가 돌진 않거든요. 또 계량기가 깨지는 경우도 있는데 계량기는 깨지진 않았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위층 아래층은 물이 나온다고 하기 때문에 예상으로는 이게 지금 원 배관인 것 같은데요. 어, 원 배관에서 어, 비트, 피티라고도 하긴 하는데 어, 원 줄기에서 어, 여기는 지금 이백이 호인데요. 이 호 라인으로 어, 계량기를 통, 통해서 물이 공급이 됩니다. 어, 예상하기로는 이 원관 앞에 하고 이 안쪽으로 어, 해빙을 하면 될 것 같은데요. 한번 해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팀은 전기로 지금 가열이 되고 있어서 스팀이 나오면 본격적으로 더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이제 스팀이 공급이 되고 있습니다. 어, 상당히 뜨겁기 때문에 화상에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네, 스팀으로 해빙을 하고 있는데요. 어, 빨리 녹질 않아서 배관을 분리를 해서 배관 쪽으로 어, 스팀기를 넣어서 해빙을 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계량기 방향이 이쪽으로 돼 있는데 어느 쪽에서 얼었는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배관 분리를 해 보겠습니다.
네, 어, 메인은 이제 녹았습니다. 보니까. 아, 이 집 안으로 들어가는 배관에서 얼은 것 같으니까 안쪽을 집중적으로 녹여 보겠습니다. 위쪽을 먼저 녹였었는데, 어, 이제 안쪽을 녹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이제 메인 쪽은 녹았기 때문에 집 안으로 들어오는, 어, 배관 쪽을 녹이고 있습니다. 현재 예상된 배관 상태는, 어, 계량기를 거쳐서 이 밑에 쪽으로 해서, 어, 이 바닥으로 오던지 아니면 이 바닥으로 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스팀 해빙을 하려면 배관 구조를 빨리 파악을 해서, 어, 노출 부위라든가 이런 핵심 부위를, 어, 빨리 찾아서 녹이는 게 좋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 계량기가 돌기만 하면 해빙이 되는 겁니다. 아, 네, 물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아, 네. 아, 해빙은 완료가 되었습니다. 아, 네, 계량기도 빠른 속도로 돌고 있습니다. 아, 날씨가 추워져서, 어, 동파가 많이 되고 있는데요. 어, 따뜻한 물 쪽으로, 온수 쪽으로, 어, 실외 쪽에 있는 배관 쪽 말고 실내 쪽에 있는 세면대라든가 이쪽에서 온수 쪽으로 물을 틀어주시면, 어, 그 동파되는데 예방이 됩니다. 어, 날씨가 오 도, 영하 오 도 이후로 떨어질 때, 어, 지금 물 떨어지는 양이 이 정도 되는데요. 이 정도에서, 어, 오 도로 떨어질 때 이 정도 해주시고, 십 도로, 영하 십 도로 떨어질 경우에는 이 정도의 두 배를 틀어주시면 좋습니다. 아, 이것으로 해빙은 완료가 되었습니다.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어, 그리고 해빙을 하신다고, 어, 토치라든가 이런 거 사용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어, 대부분 큰 화재 같은 경우에 보면 토치를 사용하거나 불 이런 걸 사용하시는데 정말 위험한 거니까 스팀 해-, 해빙기라든가 용접 해빙기로 예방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어, 그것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물을 틀어놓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